제이십 장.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하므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시월 이십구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이 마게도냐와 헬라를 다니면서 여전히 전도하는 내용이죠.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소요가 그치매. 여러분, 이전까지의 바울의 무대가 어디였습니까? 에베소였습니다. 그 에베소에서 예수님을 전파하고 하나님을 전파하고 그들이 가진 철학의 허점을 드러내며 이야기하니 거기 있는 사람들이 소동하여 이 사람들을 죽이려고 아데미여 아데미여라고 이야기하며 아데미와 제우스의 이름을 들먹이며 그들이 바울을 죽이기를 공모하고 또한 큰 소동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소요가 그침에 제자들이, 아, 바울이 제자들을 부르고 이제 마게도냐로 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그 마게도냐로 가는 여정에 있는, 야, 어디로 갔고 어디로 갔고 어디로 갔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시면, 어, 이 유두고라는 이야, 청년의 이야기가 나오죠. 어, 오늘, 어, 본문에 보시면 참 바울도 너무한 것이 성찬을 하러 왔다가 말씀은 강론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아마도 성령님이 강하게 임하셨나 봅니다. 예, 그래서 그 말씀을 듣던 유두고가, 어, 어, 삼 층에 앉아 있다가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말씀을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밤중까지 계속하매, 여러분 밤중은 열두 시에서 뭐 한 시, 뭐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쯤 된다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더 하매, 더 오래 하매, 여러분 한 새벽 한 두세 시 되면 여러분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하는 사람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졸릴 것 같습니다. 그러자 삼 층에서 떨어졌다. 그래서 실제로 죽었다. 그러자 바울이, 어, 오늘 본문에는 그 위에 엎드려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적인 설명은 끌어안고가 더 좀 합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끌어안고, 어, 생명을 불어넣는 기도를 아마 했겠지요. 그래서 살아났고 올라가 떡을 떼어서 먹고 날이 새기까지, 어, 계속 강론하다가 돌아갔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적지 않은 위로를 받았다. 어떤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드러나시는 위로, 또, 어, 정말 우리 공동체인 한 명이 실수로 졸다가 죽었지만 다시 살려준 것에 대한 감사, 뭐 그러한 감정들이 들었겠죠. 어, 오늘 본문을 계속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 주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말씀 중에 졸고 있는 유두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어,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 바울이 너무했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야, 밤까지 했고 또 사람도 잠 좀 자야 되는데 날이 샐 때까지 성경을 강론했다 하니 이것이 참 그 애매하지요. 아, 당연히 졸 수도 있지. 졸다가 이 뭐 삼 층에서 미끄러진 유두고 어쩌면 이해가 된다. 그냥 창틀에서 졸지 말고 바닥에 앉아서 졸지 왜 거기 앉아서 졸고 있느냐 등등등 수많은, 어, 유두고에 대한 해석이 있겠습니다. 많은 오늘 본문을 읽는데 제 마음 안에 들었던 감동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잠들어 있는 상태가 곧 죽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뭐 밤새 강론할 때까지 졸지 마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어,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들은 항상 졸립니다. 어제 많이 자고 어제 적게 자고 어제 일을 열심히 하고 일을 열심히 안 하고, 여러분 이거는 이런 거랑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설교 시간에 화장실 가는 사람은 계속 화장실 갑니다. 설교 시간에 어, 이 큰 용변, 대변 보러 가시는 분들은 딱 설교 시간만 되면 그 대변이 참 마렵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이간질하려고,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멀게 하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하는 것이 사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말씀 생활 가운데에 이 말씀과 멀어지는 설교 시간에 계속 졸음이 온다든지, 설교 시간에 계속 사업적 연락이 온다든지, 설교 시간에 계속 다른 거 할 게 생긴다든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설교 시간에 당근을 보거나 설교 시간에, 저도 가끔 옛날에 그랬습니다. 설교 시간에 당근을 보거나 설교 시간에 뭘 하거나 계속, 사실 뭐 중요한 일 아닌데 그렇게 해도 안 해도 되는 일인데 딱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것, 그것이야말로 오늘 유두고의 현상처럼 죽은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다시 말씀에 반응하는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일례로 여러분, 오늘 본문이 어떤, 어, 오늘 본문이 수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일날 설교 기억나십니까? 우리 오태코 목사님께서 이 올해에 어, 오천칠백팔십육 년 장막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셨죠. 기억나십니까? 그 말씀 가지고 월화수 함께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영적인 현 주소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씀과 함께 사냐 살지 않느냐는, 아 그래 또 까먹었네, 또 그러네, 또 저러네가 아니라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이야기다. 우리의 영적인 생명과 직결되는 이야기다. 말씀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졸 수밖에 없는, 말씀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졸다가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세상에 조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이런 잠과 관련된 이야기는 열 처녀 비유에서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나 열 처녀 중에 모두가 기름을 준비했지만 나머지 다섯 처녀는 잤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여 끝까지 주님 신랑 오실 그때까지 깨어 있었다는 것이 포인트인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말씀에 깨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말씀에 의거하여 분별하고 나에게 주시는 때, 나에게 주시는 시즌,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신지, 어떠한 말씀이 있는지를 깨달아 그 말씀대로 내 인생, 그 말씀 위에 내 인생을 세워갈 때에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새롭게 피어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사는 그러한 우리 큰숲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바울이 어, 이 기적을 일으키고 나서 올라가서 날이 새기까지 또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에겐 이런 기적은 일상이었다라는 것이죠. 와, 진짜 유두고 살아났네, 잘됐다, 할렐루야라고 그 간증을 계속 얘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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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또 올라가서 말씀을 강론했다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언뜻 기적 그 자체에 너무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지 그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은 너무나 소중하지만 그 기적보다 하나님이 더욱 소중하고 그 기적보다 하나님이 더욱 주, 하나님을 더욱 집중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처럼 야, 살아났네, 할렐루야, 살아났네, 살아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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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났다 계속 이 얘기만 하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계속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계속 복음을 증언하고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언하고 끝까지 사명대로 살다가 사명으로 떠나는 그러한 우리 큰숲 가족 한 명 한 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유두고와 바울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에 살아있을 것과 또한 사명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매일마다 말씀이 쏟아지고 매주일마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지는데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과 전혀 상관없이 살 때가 많음을 주님의 이름으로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 유두고와 같이 잠들어 삼 층에서 떨어지는 삶이 아니라 새벽이 미명이 지났을지라도 날이 셀지라도 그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 운동력이 있어 그 생명의 말씀이신 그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살아내게 하는, 그 생명의 말씀이신 그 말씀이 우리를 생명력 있게 하는 그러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바울처럼 그 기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그 자체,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이루는 삶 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기적과 수많은 호의와 수많은 하나님의 드러나심이 있겠지만 우리가 그러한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구속자 되신 예수님, 부활하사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중 귀히 여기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